먼저 고혈압에 대한 정의부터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우리 사람 몸의 심장 크기가 어느 정도냐면은 자기 주먹을 쥐어서 요렇게 비추면 요 정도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신의 심장 크기로 보시면 돼요. 그럼 거기에 대동맥이 이제 정맥과 동맥이 나오게 되는데 굵기가 한 새끼손가락 정도 된다 보시면 돼요. 그럼 고혈압이 뭐냐면은 손가락 두 개 마디 정도가 이렇게 뛰는 것이 이제 우리가 이게 피를 밖으로 온몸으로 순환시키는 주머니죠. 심장이라는 것이 두 개 정도의 양을 이렇게 피를 내보내야 되는데 손가락 세 마디 정도를 이렇게 강하게 짠다. 이것을 이제 압이 높다고 해서 고혈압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저혈압은 어떤 상태냐? 손가락 마디 하나가 이렇게 움직이는 상태를 저혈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고혈압 약이라는 것이 달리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세게 쥐어짜는 이 심장을, 심장 근육을 잡아줘서 두 개, 두 마디 정도 정상적으로 이렇게 짜게끔 만든 것이 고혈압 약이기 때문에 고혈압 약을 오래 복용하면은 심장 근육을 경색되게 만들 가능성이 굉장히 올라갑니다. 흔히들 얘기하는 심근경색으로 바뀔 가능성이 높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따라서 고혈압을 치료하려고 하면은 심혈관계통에는 가장 좋은 것이 운동이에요. 그것도 한꺼번에 많은 운동을 하는 게 아니라 규칙적으로 오랜 시간, 좀 더 많은 시간을 규칙적으로 꾸준히 해주면은 우리 몸 스스로 가지고 있는 원래 심장은 정상이었으니까 식생활 패턴에서 또 생활 습관에서 술을 많이 먹는다든지 담배를 피운다든지 식생활 패턴에서 이 심장에 이상이 온 거니까 꾸준하게 운동을 다시 해주면은 정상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그것이 가장 좋고, 그것을 보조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 건강식품이 있습니다만은 삼 종류가 가장 뛰어나고 그 삼 중에서 산삼이 더 뛰어나고 산삼 안에 들어있는 각종 진세노사이드들을 다시 또 이렇게 심장과 혈관계통에 도움이 되는 그 진세노사이드 다당체를 많이 변화시키는 기술까지 함유되어 있는, 포함되어 있는 제품이 보고바이오 산삼배양근 제품이기 때문에 그것이 가장 좋다는 겁니다. 이 내용은 저희가 도표로, 품질 도표로 국가기관에서 인증하는 공인검증기관에서 분석한 자료로 그걸 대신할 수가 있습니다.
각종 진세노사이드들이 전부 다당체예요. 이 다당체는 그러니까 온도와 압에 의해서 변화가 돼요. 인삼 안에 있는 어, 물질 안에는 이 알지 쓰리나 알이 투 같은 이런 진세노사이드가 없어요. 근데 이걸 팔십오 도로 찌게 되면 이 다당체가 알지 쓰리나 알이 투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이제 우리 보고바이오가 가지고 있는 기술로 다시 한 번 더, 어, 증폭을 시켜서 단위 중량 안에 다른 진세노사이드의 그 다당체가 알지 쓰리나 알에이 투, 알비 원 이런 인체에 유효한 항바이러스 능력이나 또 항암 능력이 있는 또는 면역 증강에 도움되는 물질로 분자 구조를 그렇게 열과 온도, 압에 의해서 바꾸는 그 특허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기술을 사용을 해서 단위 중량 안에 그 물질, 어, 함량을 올렸고, 그 올린 제품을 복용하면은, 어, 심장 혈관계통에 상당히 큰 도움을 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